기업의 지속가능성 전문가로 가는 첫걸음 ESG심사원 집중 트레이닝 현장전. 세계적으로 환경, 사회, 지배구조, 경영이 필수적인 기업 전략으로 자리 잡으면서 이 분야의 전문성을 갖춘 심사원에 대한 수요가 급증할 것이라 예상된다. 이에 따라 ISO 국제인증 체계에 기반한 ESG심사원의 양성이 절실해졌고, 국내에서도 이에 대응하는 교육과정이 활발히 운영되고 있다. IQCS 주식회사 익든 ISO 인증 심사원보 자격을 보유한 22명을 대상으로 한 집중 승급 트레이닝 코스를 진행했다. 이 교육은 단순한 자격 이수 과정을 넘어 국제심사 기준에 따라 직접 사례를 분석하고 검증하는 실무 중심의 고강도 프로그램으로 구성되었다. 특히 ESG경영이 국제표준인 ISO UNPA 53002-2024에 기반해 UN 지속가능 개발 목표 SDGs를 현장에 적용하는 방법을 심층적으로 다루며 심사원보에서 심사원으로 승급을 원하는 대상자들에게 ESG 전문가로 도약할 수 있는 실질적 발판을 제공했다. ESG심사원과 국제 가이드라인 ISO UNPA 53002-2024의 의미. ESG심사원은 기업이 환경사회 지배구조 측면에서의 지속 가능성을 국제 기준에 따라 객관적으로 평가하고 인증하는 역할을 수행한다. 이들은 단순한 평가자가 아닌 기업이 책임있는 경영으로 전환할 수 있도록 돕는 전문 컨설턴트이자 심사평가자이다. 이러한 역할의 기준이 되는 대표적인 국제 가이드라인이 바로 ISO UNPA 53002-2024이다. 이 가이드라인은 UN지속 가능 개발 목표 SDGs에 기반의 ESG 전략을 실제 기업 경영에 통합할 수 있는 구조적 원칙과 실천 항목을 명시하고 있다. 따라서 이 과정을 통해 승급을 준비하는 심사원보들은 국제적 기준에 대한 이해는 물론 이를 실제 기업에 적용할 수 있는 평가 역량까지 갖추게 되는 것이다. ISO 인증 심사원의 자격은 단순한 명칭이 아니라 ESG 실무에 대한 전문성과 글로벌 경쟁력을 상징하는 국제적 인증이라 할 수 있다. 14일과 15일 양일간 2주간 ESG심사원 승급과 정본격 개시. 이번 ESG심사원 승급 교육은 14일부터 15일까지 양일간 서울 센트럴플라자 4층 상경교육센터 강의실에서 오전 10시부터 오후 6시까지 총 14시간에 걸쳐 진행되었다. 교육의 주관은 ISO 인증기관인 IQCS 주식회사 이가 맡았으며 참가자는 기존의 심사원보 자격을 갖춘 22명으로 구성되었다.
이번 과정은 기존의 강의식 교육을 넘어서 실무 중심의 실전 교육 형태로 기획되었으며, 참가자들은 ISO 운파 53002-2024 가이드라인을 기반으로 핵심 요소들을 사례별로 분석하고 그룹별 토의와 발표 보고서 작성 등을 병행했다. 특히 마지막 과정에서는 교육 수료 후 이 검증 심사 보고서를 개별적으로 작성해 제출해야 하며, 이 보고서 평가를 통과해야만 심사원 승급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교육은 평가까지 포괄하는 철저한 실무 검증 체계로 운영되었다. 국제 기준에 맞춘 커리큘럼 핵심사 실무에 바로 적용이가 마련한 이번 승급 과정의 가장 큰 강점은 ISO 운파 53002-2024 국제 가이드라인을 커리큘럼의 중심축으로 삼았다는 점이다. 이 가이드라인은 ESG 전반의 원칙과 평가 항목을 체계화한 국제표준으로 기업의 지속가능 경영 상태를 진단하고 개선 방향을 제시하는 데 필수적이다. 커리큘럼은 이 기준을 중심으로 각 영역의 구체적인 심사 프로세스를 다루며 환경영향 분석, 사회적 책임 실천 수준, 지배구조 투명성 평가 등 실제 기업 심사에 활용 가능한 실질적인 내용을 포함했다. 교육 참가자들은 이론 교육을 통해 ISO 기준의 핵심을 이해한 뒤 실습과 사례 분석을 통해 기준을 실제 평가 과정에 어떻게 적용할 수 있는지를 익히는 구성으로 진행되었다. 이는 단순한 자격 취득을 넘어서 실질적인 ESG 전문가로 성장하기 위한 필수 훈련 과정으로 자리 잡았다. 60개 실전 사례로 훈련하는 ESG심사 실무 현장 대응력 강화. 이번 승급 교육의 실질적 핵심은 바로 100/ 이상의 심사 사례를 기반으로 한 집중 100/에 있다. 참가자들은 환경사회 지배구조 세 분야에서 실제 기업의 심사 사례를 분석하며 각 케이스별로 요구되는 판단 기준과 문서와 절차를 훈련받았다. 사례는 다양한 업종과 규모의 기업을 포함해 실제 심사 상황에 가까운 자료로 구성되었으며, 참가자들은 소규모 조별 토론과 발표 교차 피드백 과정을 통해 상호 학습을 경험했다. 특히 사례별 이슈 파악과 해결 방안 제시는 심사원의 핵심 역량인 문제 해결 능력과의 의사소통력을 집중적으로 끌어올리는 데 효과적이었다. 교육 참가자들은 실제 심사 현장에서 발생할 수 있는 다양한 변수에 대비할 수 있도록 훈련받았고, 이는 현장 대응력을 향상시키는 결정적 계기로 작용했다.
글로벌 ESG 전문가로 성장 실질적 역량 강화의 전환점. 이번 승급 교육을 통해 수료생들은 단순한 교육 이수 이상의 전문성과 실무 능력을 확보하게 되었다. ISO 국제기준에 따라 심사 보고서를 작성하고 실제 사례를 기반으로 판단하고 분석하는 과정은 ESG 심사원으로서의 실전 감각을 배양하는 데 핵심적이었다. 특히 ISO 인증을 통해 확보한 국제 자격증은 수료자들에게 국내를 넘어 해외에서도 심사활동을 펼칠 수 있는 자격을 부여한다. 이러한 역량은 ESG 경영이 의무화되고 있는 글로벌 시장에서 기업의 신뢰성과 경쟁력을 평가하는 중요한 기준이 될 수 있다. 결과적으로 이번 프로그램은 교육생들에게 국제무대에서 ESG 전문가로 활약할 수 있는 실질적인 전환점을 제공하며 ESG 평가 인프라 강화를 위한 중요한 인재풀을 형성하는 성과를 이루었다. 지속 가능 경영 시대의 필수 전문가 ESG 심사원 양성의 실질적 진전이가 주관한 이번 ESG 심사원 승급 교육은 지속 가능한 미래를 실현할 핵심 인재 양성을 목표로 한 실질적인 프로그램으로 평가받고 있다. 단순히 이론적 자격 부여에 그치지 않고 실제 국제 기준에 따라 교육생 개개인의 심사 역량을 정밀하게 훈련하고 검증하는 과정을 통해 참가자들은 자신감을 갖춘 전문 심사원으로 성장할 것으로 기대된다. 수료 이후 각 참가자는 이 검증 심사 보고서를 제출해 최종 승급 평가를 받으며 이 과정을 통과해야만 정식 심사원 자격을 획득하게 된다. 이처럼 높은 기준과 철저한 시스템은 ESG 분야의 신뢰성과 전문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으며 이는 앞으로도 국내외 지속 가능 경영 확산을 위한 국제심사원 양성에 중추적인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된다. ESG 시대를 살아가는 전문가로서의 첫걸음을 이 과정에서 내디딘 수료생들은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하는 핵심 파트너로서 활약하게 될 것이다.